조별리그 첫 번째 경기 대한민국과 체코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자, 먼저 퍽 따냈죠.
그렇습니다.
김지성 선수가 face-off 첫 번째 face-off 따놨습니다.
네. 자, 네트 뒤편 김기성 선수가 강하게 좀 붙어보는데요.
좋아요, 포체.
자, 아, 몸싸움 격렬합니다.
아, 좋아. 예, 거칠게 거칠게 나오는데요, 체코 선수들.
자, 뒤로 잘 내줬고요. 자, 네트 뒤편에서 빨라지는 슈팅.
슛! 아, 김상욱.
아, 강력한 슈팅이 한번 나왔는데
자, 비하인드 넷에서 김기성, 형 김기성이 올려주고 김상욱 지체 없이 one-timer.
그렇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올 시즌 세이브 성공률이 무려 구 할 사 푼 오 리.
아, 자, 다시 한번 찬스.
조민호! 골! 조민호! 조민호 선제골!
대한민국이 선제골을 체코에게.
조민호! 역사적인 올림픽 첫 골 조민호!
대단합니다.
이 피리어드, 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강호 체코를 상대로 대한민국 대표팀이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조민호! 자, 경기 시작 칠 분 삼십사 초 만에.
야, 여기서 쇄도하는 순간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조민호.
자, 여기서 잘 비워줬고 그대로.
자, 여기서 스위프트가 내줬고요. 스위프트 내줬고 크로스 그대로 스냅샷. 그림 같은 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말 몰라요. 오늘 대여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패스의 정확도, 공수 전환. 아, 모든 매장 조민호!
한 번 더! 자, 아, 대단한 슈팅이 계속해서 연이어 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조민호. 아, 등번호가 같아서 뭐 한국의 크로스비 뭐 이런 평가도 있었는데, 아, 오늘 정말 한국의 크로스비다운 모습, 선제골.
아하. 네. 자, 아, 다시 봐도 다시 봐도 예술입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자, 다시 한번 이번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 라인에서 가장 위협적인 선수예요. 자, 체르벤카가 슈팅을 날려봤습니다만 슛블록 잘했죠.
아, 예, 잘 따라가고 있고요. 자, 달튼!
먼거리 달튼! 달튼!
달튼!
달튼이 막아냅니다.
자, 빅 세이브 달튼!
자, 다시 한번 맷 달튼이 완벽한 골 기회를 저지했습니다.
야, 이거 정말 이거는 달튼 선수가 한 골 넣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렇네요.
예,
자, 맷 달튼 정말 빅 세이브가 나왔네요.
예, 결정적인 지금 오픈 넷 찬스에서 체코 선수가 마음 놓고 샷을 날렸는데 이걸 몸을 날려서 막아냈어요.
그렇습니다.